자, 유튜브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나맨입니다. 아, 오늘 달국지도 드디어 세 번째 시간을 맞이하게 되었어요. 어, 좋습니다. 자, 백구십사 년에 저번 이야기에서 어, 조조가 회군을 했잖아. 우리 조조씨가 어, 그 싸움 좋아하는 조조씨가 회군한 이유가 뭘까? 어, 반란이 일어났습니다. 조조가 진짜 많은 반란을 경험해요. 조조가 반란을 진짜 많이 경험하는데 그 중에 첫 바다 반란이면서 가장 치명적이고 가슴 아픈 반란이 시작된 거야. 자, 조조한테는 제일 모사가 있었어. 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유명한 사람 순욱 아니야. 어, 순욱 말고 순욱보다 짬밥 많이 먹은 모사가 한 명 더 있었어. 어. 자, 어, 그 짬밥 많이 먹은 진궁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어. 이 당시에 어, 조조의 라인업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조조의 라인업. 자, 어, 하후돈, 어, 향후에 위나라 첫 번째 대장군이 되는 조조 특전부대 대대장입니다. 어, 대장군보다는 독고다이가 주력이라서 문제였어요. 근데 어, 아니, 싸움 잘하는 건 확실한데 이, 이 당시에 싸움이라 그러면 전부 이제 용병술이 중심인데 어, 얘는 좀 진짜로 이 주먹질 이런 거 좀 잘해서 문제였어. 어, 그래도 의리는 졸라 개쩔지. 어. 자, 그 다음에 하후연, 태국 최속 전설의 사나이야. 당시에 군대가 하루에 백 리, 즉 사십 킬로미터를 가면 많이 갔다고 하는데 하후연 부대는 엿새에 천리 갔다고 합니다. 그래갖고 어, 전투보다는 주로 이제 보급, 어, 그런 거 담당 많이 했어요. 어. 군대에서 천리 행군 해본 사람 알죠? 육 일 만에 천리를 간다. 씨발. <laughs> 자, 그 다음에 조인. 조조 부대 만능 엔터테인먼트야. 육해공 거의 모든 조조의 굵직한 전투에서 선봉을 맡아요. 근데 어, 성능은 확실한데 안타깝게도 연의에서는 주로 관우한테 쳐발리는 어, 그런 편이다 보니까 이게 연의에서 진짜 평가절하가 좀 많이 됐습니다. 어. 실제로 여러분 조조 생각을 해보세요. 조조가 능력 없는 사람을 계속 그렇게 등장을 시키겠어? 삼국지에 많이 등장했다? 이거는 어, 진짜 정말 몇 안 되는 특이 케이스 제외하고는 어, 능력 없을 수가 없는 어, 그런 느낌이에요. 좋습니다. 그 다음 쪼홍. 어, 쪼홍 잘하는 것도 없고 맨날 조 터지고 댕깁니다. 근데 말년에 말년에 진짜 개쩌는 어마어마한 위협을 하나 달성하게 됩니다. 어.
그건 또 나중에 얘기해 줄게요. 자, 그 다음에 전위. 이 초반 조조 부대 무력의 상징입니다. 싸움질은 어, 전위가 제일 잘했어요. 어, 이게 전위가 죽은 다음에 특별히 어, 조조군의 무력 부분에 에이스가 없다는 것이 어, 전위의 전투력에 대한 반증이 아닐까, 어, 그런 느낌이 듭니다. 예, 예. 자, 그 다음에 우금. 어, 충성 실업기로 하면 둘째로 하면 서러운데 어, 조조 사후에 꼴받는 일이 있어서 그게 더 유명합니다. 예, 예. 자, 그 다음에 악진. 어, 우직하지만 융통성이 부족해요. 지능은, 지능은 확실하게 부족합니다. 어. 여러모로 아쉬운데 초반부부터 조조하고 계속 함께 가는 B급 장수라고 볼 수 있어요. 다 A급인데 얘만 B급이요. 어, 조홍은 C급이니까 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어. 자, 그 다음에 이전. 주로 집 지키는 수성 담당이고 그거 말고는 특별히 많이 뭐 하는 게 없습니다. 어, 주로 집 지키기 담당. 이게 조조 초반 무장 라인업이에요. 어. 이게 싸움 잘하는 동네 친구들하고 충성스러운 부하들은 좋은데 전략 전술 부분에 어, 도움을 줄 만한 모사들이 굉장히 부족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저번에 얘기했죠. 동탁 토벌 막바지에 이 조조 그 굉장히 유명해졌잖아. 아, 한나라 최후의 충신 이지랄하면서. 그래갖고 조조한테도 모사진이라고 모사진이라고 할 만한 게 생기기 시작했어요. 어, 지금부터 그 라인업 한번 살펴봅시다. 어. 자, 순욱. 큰 전략 전술보다는 정치적으로 조조를 보필해줬던 정치적 와이프입니다. 아, 근데 이 친구도 말년이 좀 어... 자, 그 다음에 순유. 어, 순욱 사촌입니다. 가후 합류하기 전까지는 조조의 전술 일 번이에요. 그 다음에 전술 이 번으로 밀려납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정욱. 삼국지 아가리 사천왕 중에 한 명입니다. 예. 삼국지 아가리 사대천왕 중에 한 명이고, 이 진짜 아가리로는 어, 당해낼 자가 없습니다. 예, 예. 자, 그 다음에 곽가. 천재라는 수식어가 가장 잘 어울리는 조조의 최, 최고의 전략가예요. 어. 근데 이 친구도 말년이 좀 음...
자, 그리고 이 모사부대의 어, 일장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어, 제가 아까 전에 소개해드렸던 진궁이에요. 다른 게 아니야. 이, 이 친구는 이 다른 모사들이 갖고 있는 걸 전부 다 보편적으로 많이 갖고 있었어. 그러니까 뭐 하나가 능력치 백은 안 되는데 전부 다 한 팔십, 팔십 요 정도는 된단 말이지. 어. 정치 매력, 지력이 전부 다 팔십 이상 됐다는 소리지. 어. 자, 근데 이 모사부대 일장이라고 할 수 있는 진궁이 배신을 해버렸습니다. 어. 진궁은 생각을 했어요. 반란을 일으켜봐야 난 싸움을 더럽게 못하니까 싸움 잘하는 놈을 데려다 놓고 난 시다나 해야겠다. 근데 이 생각을 왜 했을까? 사실 어 그거에 대해서는 이제 의견이 분분한데, 진궁은 가장 먼저 조조한테 충성을 맹세했어요. 진짜 이게 내가 보기에는 한나라 중심의 조조한테 뻑갔던 거야. 근데 이게 조조가 하는 걸 보니까 아, 이거는 도저히 내가 감당이 안 된다. 이, 그래갖고 이 서주대효도 나섰을 때 이제 드디어 칼을 빼어든 거야. 안 되겠다. 이거는 한나라를 위해 내가 시작해야겠다. 어. 근데 뭐 단순히 지가 뒤통수 치기 좋은 상황이었다라는 의견도 있어요. 어. 자, 그래서 어, 싸움 잘하는 놈을 하나 데리고 와야 되는데 그 싸움 잘하는 놈 중에 최고로 잘하는 놈이 하나 있었어요. 어, 누군지 말 안 해도 다 잘 알 겁니다. 어, 우리 여장군입니다. 아, 그 여장군이 당시에 백수였어요. 어, 당시에 여장군이 백수였는데 이게 전국에 이제 무력을 팔며 돌아다녔는데 이게 주군을 맨날 갈아타다 보니까 평, 평가가 안 좋았어. 얘가 이제 원술한테도 가갖고 어, 일당발이하고 원소한테도 가갖고 일당발이하고 뭐 이런 식으로 일당발이 해갖고 하루벌이 하루 벌어가 하루 먹고 살고 있었어. 어. 근데 취업을 하고 싶었던 여포와 반란을 일으키고 싶었던 진궁의 이해가 일치해갖고 대반란을 일으킨 거야. 어. 반란 시작하자마자 복양과 연주라는 조조의 주성 두 개를 다 먹었어요. 조조한테 있어서 가장 큰 영지 두 개를 다 먹고 시작한 거야. 어. 자, 복양과 연주를 먹힌 상태에서 어. 조조는 원래 자기 영지였던 곳을 상대로 공성전을 하게 생겨버린 거야. 자, 조조가 돌아오기 전에 요충지를 다 먹어버리려고 했던 진궁의 전략은 아주 작은 여러가지 실패들로 불발하게 됩니다. 어. 자, 그때까지 어, 크게 어, 그때까지 크게 어, 별로 존재감 없었던 이 순욱이라는 제이 모사의 굉장히 발빠른 대처. 어. 자, 그리고 이전에 수성 능력 굉장히 성을 잘 지켜줬습니다. 어. 근데 그 전에 성 하나 잃었어 이미. 어. <laughs> 성 잃고 그 다음 성은 졸라 잘 지켜줬는 모양이에요. 어. 자, 그 다음에 정욱의 아가리. 정욱이 아가리만 존나 놀려갖고 다른 성들을 지켜냈단 말이야. 야, 씨발놈들 항복하면 안돼 개새끼들, 내가 직접 찔러 죽여주랴 이지랄하면서. 어. 자, 하고 마지막으로 가장 어, 큰 문제, 진짜 제일 큰 문제, 어, 여포의 개인 플레이입니다. 여포의 개인 플레이가 가장 치명적이었는데, 조조 군대가 도착하게 되면 복양보다 연주성을 먼저 사방팔방 둘러싸게 돼요. 근데 그때 여포가 연주에 있었고 진궁이 복양에 있었어. 근데 이 여포가 진궁이 자기를 토사구팽하는 거 아니냐 요런 생각해갖고 그냥 연주에 자기 부하들 몇 명 딸랑 놔두고 복양성으로 빤스런 한 거야. 어. 자, 에, 그래갖고 이제 진궁의 완벽한 큰 그림이 다 깨졌습니다. 자, 그래서 조조가 결국 복양 앞마당에 도착했어요. 복양성 전투가 시작됩니다. 자, 이게 당시에 이 군사들이 족구어 마냥 상성관계가 있었어요. 어, 보병은 궁병을 이기고, 궁병은 기병을 이기고, 기병은 보병을 이기는 가위바위보 형식의 어, 상성관계가 있었어. 근데 이 여포의 강력함은 조조가 물론 잘 알고 있었어. 동탁토벌할 때 여포한테 많이 쳐맞아 봤잖아. 근데 조조가 한 가지 몰랐던 게 있는데 여포의 강력함이었어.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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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진짜로. 어. 아니, 이 새끼가 지, 지도 여포 센 거 알았는데 지 생각보다 더 센 거요. 어. 아, 그래갖고 진짜 동탁 밑에 있던 시절에 여포는 장난이었고, 이게 진짜 찐 여포인 거 아닌가, 어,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 싸움을 존나 잘하는 거야 이 새끼가. 아, 그래갖고 이 조조가 일단 처발렸습니다. 어. 이게 아까 설명했던 가위바위보에서 여포가 복양성에서 기마병을 끌고 나오자 조조는 화살 존나 화살비를 쐈어. 있는 대로 다 끌어모아 화살 존나 쐈어. 병신 새끼들 가위바위보 못하냐 이지랄하면서 존나 쐈어. 근데 어, 여포가 화살이 땅바닥에 닿기도 전에 부스터를 써갖고 조조의 궁병 부대를 다 찢어놔버렸어. 어, 이 말도 안 돼. 이거는 어, 우리 그오식으로 따지면 어, 세이버가 아처 이기는, 어, 버서커가 포리너 이기는 어, 그런 느낌이에요. 예, 예. 자, 병력의 양과 질 모두 압도하고 있던 조조의 병사들이 개벙찐 거야. 어.
진짜 무슨 축지법 쓰듯이 조조의 진영을 비집고 들어와가지고 진영을 찢어버린 여포. 어. 자, 일반적으로 병력이 더 적고 성을 수비하는 입장인 여포지만, 어, 여포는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런 거 할 줄 몰라요. 그냥 다 쑤시고 들어가 밀어버렸습니다. 어. 자, 첫 전투를 이렇게 쳐발리고 포메이션을 바꿔가면서 조조는 계속 공략을 해봤어. 조조 계속 열심히 공략해봤는데, 와, 여포한테 안 되는, 결국 여포한테 막혀. 이게 몇 번을 계속 했는데. 자, 이때 조조가 알지 못한 크나큰 오산이 하나가 더 있었어. 그것이 바로 어, 여포 밑에 있던 장료, 고순, 장패라는 삼 대장이었어. 이게 무명이었단 말이야. 거의 무명이나 다름없는 어, 이 삼 대장들이 어, 굉장히 전술적으로 조조의 어, 포메이션 바꾸고 막는 거를 저그가 부공을 저그가 다 막아주고 주공을 여포가 다 막게 해버리니까, 와, 이거 뭐 복양성 뚫리지가 않은 거야. 어. 자, 그래서 어, 이 삼 대장들이 각각 A급이어갖고 뭐 답이 없어. 조조는 결국 빤스런을 해요. 어. 자, 복양 전투는 조조의 패배입니다. 어. 근데 때마침 조조와 여포가 대충이던 연주 지역에 메뚜기 떼가 일어나. 어, 당시에 메뚜기 떼라 그러면 진짜 이거는 뭐 그냥 곡식만 메뚜기가 털리는 게 아니고 사람도 뜯어먹는 그런 수준 무시무시한 메뚜기였다고 어, 전해져 내려옵니다. 확실히 잘 모르겠어요, 나도. 그래갖고 어, 두 부대 다 군량미에 문제가 생긴 거야. 그래서 어, 잠시 일시 휴전을 하게 됩니다. 자, 요때 잠깐 어, 유비네로 가볼게요. 유비가 뭐하고 있나? 자, 도겸내에 가 있다가 재수 좋게 도겸 사후에 서주를 유비가 꿀꺽 해버립니다. 유비 근데 원래 평원이라는 동네 있지 않았습니까? 아, 그런 코딱가리만한 땅덩어리는 벌써 다 잊었어요. 이 서주, 에, 금싸라기 땅 씨발, 에, 이지랄하면서 어, 평원 그냥 버리고 어, 서주에 안착을 합니다. 어. 자, 조조가 이때 어, 이 소식을 들었어. 원수도 못 갚고 개빡쳐 있는데 여포부터 해치우긴 해야 저 유비 새끼 대가리를 자를 텐데, 어, 순욱의 이 말이, 아, 이 쪼조님, 이 열받아도 어, 지금은 그 유비한테 신경 쓸 때가 아닙니다. 이 당장 눈앞에 있는 여포부터 해치워야지. 이 본진 털렸는데 멀티 뭐 하나 만들겠다고 설치는 거, 어, 이 말이 안 됩니다. 이거 이런 말을 했는데 조조가 그건 맞지 씨발 이지랄하면서 어, 일단 군량미를 모으기 시작해야 돼. 근데 조조가 군량미를 모으는 방법이, 아, 또 송충이 솔림 먹고 산다고 지 잘하는 것도 해. 어, 어, 근처에 황건적을 존나 털기 시작합니다. <laughs> 아니, 이 새끼 진짜 할 줄 아는 거라고는 황건적 터는 거밖에 없어 이 새끼. 어, 도, 이, 그래갖고 또 황건적 터는 어히 조조다 이지랄하면서 존나 어? 개처 말리고. 자, 이 와중에 또 조조와 황건적 토벌하면서 어, A급 인재가 한 명 어, 영입됩니다. 이, 이, 허저가 이때 등용돼갖고 개꿀띠를 외치고 있었어요. 어. 자, 이 와중에 어, 일단은 어, 유리한 상태로 전투를 마친 진궁은 어, 지 나름대로 또 문제가 있어갖고 어, 미쳐버릴 것 같은 거야. 어. 이 여포가 자지, 자기가 이제 조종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더 병신 같아. 이 겨우내 조조를 해치우면 이길 수 있었는데 추워서 싫다면서 여포가 방에 짱 박혀갖고 폰게임만 존나 하는 거야. 그리고 결국 시기를 놓치고 조조는 황건적 존나 틀어갖고 군량미 이빠이 보충해 온 거야. 자, 백구십오 년 봄이 됐습니다. 조조는 다시 여포를 공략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여포군은 저번에 대승했잖아. 대승해갖고 기고만장했는지 조조의 유인책에 쉽게 걸려갖고 밖으로 나갔는데 어, 조조가 두 번은 당하지. 어, 여포 힘만 쫄쫄 빼고 도망다니다가 여포가 빡쳐갖고 특공을 단행했어. 어. 이때 일당백인 여포의 A급 장군들이 어, 여포를 보조하기도 전에 조조의 A급 장군들이 여포를 둘러싸고 모다구리를 존나 쌌어. 씨발. 와, 이거는 아무리 여포라도 답이 없어. 자, 진궁과 여포는 복양을 포기하고 연주성으로 빤스런을 합니다. 자, 이렇게 조털리고 있는 와중에 조조는 또 다른 비밀 작전을 하나 펼치고 있었어요. 자, 어, 조홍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예. 별로 잘하는 거 없어. 후방 배치해놓고 어, 제일 진에 포함시키기 뭐 했고 이 진에 사령관으로 임명했단 말이야. 자, 근데 어, 요때 중요한 거는 어, 조홍이 아니었어. 이 조홍 밑에 또 무명의 부장이 한 명 있었는데 요 사람이 졸라 대단했습니다. 예. 자, 만총이라는 사람이야. 어. 자, 문무겸장인 이 친구가 범상치 않아요. 당시에 어, 조조 장군들이 무력 중심의 우직한 라인업을 갖고 있고 모려, 모사들은 전략 전술이 주력이었어요. 아, 근데 이 만총은 어, 사악함까지 갖고 있었어. 복양성의 관리들을 모두 매수해버렸습니다. 돈 주고 샀어, 씨발. 어. 이 씨발 돈 주고 샀어. 어, 돈이면 안 되는 게 없지. 당시에 이 주력군도 아닌 조홍의 부대가 복양성을 먹어버리는 바람에 어마어마한 전략적인 문제가 생긴 거야. 자, 그래서 요때 어, 우리의 진짜 이제 불쌍해갖고 어, 눈물이 날 것 같은 진궁 친구, 어, 진궁 친구는 여포에게 복양 연주 두 개의 성을 중심으로 한 포진이 무너졌으니 우리에겐 답이 없어, 여장군 빤스를 납시다라면서 어, 짐을 싸서 연주성도 포기하고 어, 천하를 떠돌게 됩니다.
조조는 한 해 만에 자신의 집구석을 수복하게 돼요. 어. 자, 에, 이렇게 조조가 집안 싸움하고 이제 집안을 되찾는 싸움을 하는 와중에 어, 요 조금 밑에 동네에 어, 또 우리의 양아 원술 동네에 문제가 좀 생겼습니다. 어. 자, 어, 이 여강이라는 동네가 있는데 원술의 세력권 아니지만 이 태수였던 어, 육강이라는 사람이 있어. 이 육강은 원술 같은 생양아를 존나 싫어했어. 파이팅 넘치는 사나이였단 말이야. 근데 이 원술은 여강은 갖고 싶고 육강은 죽이고 싶고, 이때 원술 밑에 삼국지 최강의 스펙을 가진 인물이 하나 있었어요. 바로 손견의 아들인 손책이었습니다. 손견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어, 문무겸비의 전략전술, 심지어 일기토의 입만까지 없는 게 없어. 세상 최강의 사나이였어 거의. 어, 뭐 진짜 이 삼국지의 거의 유일한 전투, 전투형 군주. 어. 자, 어, 원술은 어, 아마 손책을 보내갖고 여강을 정벌하는 와중에 여강이 정복돼도 좋고 마음에 안 들던 손견 아들 새끼 손책이 죽어도 좋고 좌우지간에 양아치스럽게 어, 지, 뭘 하건 지한테 유리하게 어, 생각을 해갖고 손책을 여강 정벌을 보냅니다. 이때 이 여강 태수인 어, 육강이 보통 사람이 아니야. 어, 원래 손견 부하였습니다. 원래 손견 부하였고 게릴라전의 달인이었어. 그리고 어, 이 사람의 존재 의의는 어, 훗날 삼국지 최대의 브레인 중 하나인 어, 육손의 어, 작은 아빠입니다. 자, 손책은 어, 여강의 중심 도시인 어, 서현까지 정복을 했어. 근데 계속되는 육, 이 육강의 베트콩식 게릴라전에 승부가 안 나는 거야. 야, 미군도 베트남 쳐들어갔을 때 전략, 에, 이 전력은 압도했지만 결국 베트남이 승리한 그런 전쟁이 됐잖아. 이, 베, 이 게릴라전이 무섭거든. 어. 좌우지간에 강하다고는 하나, 에, 늙은 육강이 에, 젊은 호랑이 손책한테 뭐 이길 수 있는 거는 아니었어. 육강은 결국 손책한테 에, 유명을 달리하게 됩니다. 예. 자, 여강 정벌을 마치고 돌아온 손출, 손, 손책에게 원술은 어, 크나큰 포상, 금은 보화, 예쁜 아가씨, 오, 그딴 거 없고 아무 수훈도 하지 않아요. 어, 수고해서 그냥 들어가 쉬어 이지랄하고 치웁니다. <laughs> <laughs> 진짜 개양아치. 어. 아, 진정한 십양아입니다. 예예. 자, 이듬해인 백구십육 년, 어, 손책의 외숙부인 오경이, 어, 또 유요라는 듣보잡한테 지방 군벌한테 처맞고 있다는 소식을 들은 손책이가 원술한테 군사를 좀 빌려달라고 하는데, 이 양아가 그렇게 빌려줄까? 아, 근데 놀랍게도 빌려줍니다. 어마어마한 담보를 잡아요. 어마어마한 담보. 자, 양아 원술한테 있어서 최고로 탐나는 그 시대 최고의 아이템이 하나 있었습니다. 아, 그것이 바로 옥새입니다. 이 손견이 낙양에서 득템했던 거 기억나죠? 어, 손견이 낙양에서 그 득템했던 그 옥새를, 어, 손책은 군사 딸랑 천에 팔아버려요, 이거를. 어. 자, 그 당시에 손자병법으로 유명한 손무가 오나라에서 자리 잡은 이래 동오에서는 손가의 유명세가 장난이 없었어요. 더군다나 손견이 살아생전에 동오에서 인기 스타였어. 인복이 개오졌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아들인 손책이 군사 천 끌고 시작한 원정이 목적지에 도착할 때쯤에 오천이 돼 있었어. 앞서 말했던 대로 삼국지 최고 스펙이다. 홈그라운드나 다름없는 곳에서 손책이 무서울 게 없는 데다가 이때 그 밑에 들어온 장수들만 해도 불알 친구인 주유를 필두로 주태, 장흠, 전무 등 앞으로 손책 세력 기반을 다져갈 초 A급 인재들이 수두룩해요. 어. 삼국지는 인재빨입니다, 여러분. 삼국지는 인재빨. 어. 자, 군소 세력인 유요가 이걸 어떻게 이길 방법이 없어요. 딱 하나 손책한테 문제가 있었습니다. 에, 이때 유요 밑에 있던, 어, 장수가 존나 무시무시한 새끼가 한 명 있었습니다. 태사자였어. 원래, 어, 도견 밑에는 객장으로 있었고, 어, 아, 공룡 밑에는 객장으로 있었고, 우리 유요가 아는 동네 형이었단 말이야, 태사자가. 아, 동네 형이 한 자리 내준다 그러니까 일로 옮겨온 거야, 태사자가. 어. 자, 그래갖고 운명같이 태사자와 손책은 정찰 중에 우연히 대면합니다. 그 자리에서 일기토를 벌셔버립니다. 어. 자, 결과부터 말하자면 무승부예요. 결과부터 말하자면 무승부. 어, 근데 이 무승부가 시사하는 바가 어마어마하게 큰 것이, 손책은 다 잘하는 군주, 군주고 태사자는 그냥 장수예요. 솔직히 나는 이거 손책 띄워주기 위한 야사라고 생각한다. 너무 말이 안 돼, 이거는. 어. 좌우지간에, 어, 태사자랑 무승부 이후에 손책은 더욱더 유요 정벌에 박차를 가해 유요의 세력을 다 밀어버리고 강현이라는 땅구석에 숨어있는 태사자를 포, 포획해갖고 영입합니다. 어. 이게 출정한 지 일 년도 되지 않아 동오의 주 세력 중 하나로 거듭나게 되는 손책의 스타팅입니다.
자, 어, 또 여기서 잠깐 중앙으로 눈을 돌려봅시다. 잠깐 중앙으로 눈을 돌리면, 어, 자, 여기서 천자를 데리고 있는 이각, 그리고 곽사, 어, 자기들끼리 뭐 거기장군, 후장군 아주 난리가 났어. 서로 막, 어, 야, 다음엔 내가 그거 할래 이지랄 하면서, 어, 야, 동탁보다 더하면 더했지. 하, 진짜 악행을 일삼았단 말이야. 어. 이 와중에 이들이 안 입고 온 사람이 한 명 있었어. 이들이 안 입고 온 사람 바로 서량의 마등이었습니다. 전국적으로 싸움 잘하기로는 유명한 엘리트 집안 마시 집안의 장군이었어요. 어. 자, 이 마등이 십만 대군을 이끌고 장안으로 진격을 합니다. 동향으로서 마등의 무서움을 너무나 잘 알고 있던 이각과 곽사는 오줌을 지리면서 꾀돌이 가후의 바지 까랑이를 붙잡습니다. 자, 과연 꾀돌이 가후는 이각과 곽사를 살려낼 수 있을까요? 다음 시간에 알아보겠습니다. 이상 유튜브 파입니다.